뇌신경과 근신경을 자극하는 팔, 다리 운동 함께 해보겠습니다. 양쪽 손과 발은 모아서 시작하겠습니다. 여덟 번 박자에 동시에 벌렸다가 동시에 닫아주는 것 여덟 번 먼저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번에는 팔과 다리가 반대로 움직여 보겠습니다. 손은 먼저 가슴 앞으로 모아주시고 발은 넓게 펼쳐서 시작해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네, 다음 동작입니다. 오른손에 오른발이 앞으로, 왼손에 왼발이 앞으로 갈 수 있게끔 합니다. 손을 높게 들어주셔도 되지만 어깨가 아프신 분들은 손바닥만 보여주셔도 괜찮습니다. 함께 여덟 번 해보겠습니다. 오른쪽부터 함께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번에는 오른손과 왼발, 왼손과 오른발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덟 번 함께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